이미 분란은 만들어진 것이 확실합니다. 어제 있었던 내란 진상규명위원회 질의응답 과정에서 군 수뇌부들 사이에서도 증언이 충돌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습니다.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증거 나열 과정에서는 답변도 제대로 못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국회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14일 국방부와 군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한 첫 기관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군 핵심 관계자들이 상반된 증언을 내놓으면서 비상계엄 검토 과정과 2차 계엄 시도 의혹을 둘러싼 논란이 더욱 가열됐는데요. 이날 기관 보고에는 비상계엄 당시 계엄사령관이었던 박안수 전 육군참모총장과 곽종근 특수전사령관, 이진우 국군수도방위사령관이 참석했으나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은 불참했습니다. 박안수 전 사령관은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비상계엄 해제 후인 지난해 12월 4일 오전 2시경 계엄사령관으로서 수도방위사령부의 추가 출동 인원 파악을 지시했는가라는 질문에 그런 지시는 하지 않았다고 답변했다. 이는 계엄 해제 이후에도 추가 병력 동원을 지시했다는 의혹을 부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박 전 사령관의 지시를 받았다는 증언이 나와 진술 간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수도방위사령부 작전과장이었던 A중령은 김 의원의 같은 질문에 계엄사령관으로부터 출동 가능한 가용 인원을 파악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안규백 국조특위 위원장은 사령관의 발언이 다른 군 관계자들의 증언과 상충되는 점이 많다며 이미 공소장에 적시된 내용에 대해 발언을 회피하거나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위증으로 비칠 수 있다. 국민 앞에서 진실을 밝히고 역사적 교훈을 남기는 자세로 임해달라고 지적했습니다. 특위는 이날 군 기관이 제출한 기관보고 자료의 부실함과 허위 기재 가능성도 문제 삼았습니다. 정보사령부는 계엄 당일 경기 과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병력을 투입하려는 준비 정황을 보고하며 차량 준비 시점을 12월 3일 오후 10시로 명시했지만 안 위원장은 실제 차량 준비 시점은 오후 5시경으로 알고 있다며 정보사가 허위 보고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특검법에 외환죄가 추가된 것에 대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박준태 국민의힘 의원은 대한민국이 북한을 외국으로 인정하지 않는 상황에서 외환죄가 북한과의 관계에서 성립할 수 없다는 것은 명백하다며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 최고위급 인사와 공모했다는 주장은 상상조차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순사같이 생긴 이 사람이 바로 국힘당 박준태입니다. 국민이 선출한 것도 아닌 비례입니다. 똑똑히 기억하여 길에서 보이면 야유를 보내줍시다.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장인 주진우 의원도 민주당이 외환죄를 특검법 수사 범위에 포함시킨 것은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수사가 진행되면 군사 기밀이 유출될 위험이 크고 민간 수사관들이 접근하게 되면서 보안 유지가 어려워질 것이라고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내란 수괴를 그냥 둘 수야 있겠습니까? 주진우, 윤석열 오른팔 중 하나인 검사 출신 국힘당 의원입니다. 이 인간도 길에서 보이면 야유를 보내줍시다. 박선원 민주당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2023년 말부터 2024년까지 한 일은 골프장에서의 계엄 모의와 관저에서의 계엄 모의 만찬으로 점철돼 있다며 이 과정에서 김 의장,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등에게 비상대권도 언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언제까지 윤석열이라는 인간을 옹호할 것인지 국힘당과 그 가족들이 한심할 따름입니다. 저 당 가족들은 자신의 국회의원 가족이 국회에서 저런 발언을 하고 권력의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까요? 호적에서 파버리고 싶지 않을까요? 윤석열뿐만 아니라 그 오른팔들도 긴급 체포하여 내란 공범의 죄를 잔인할 정도로 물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민심을 표현해 주십시오.
화면 부탁합니다. 네, 피프트 화면 안 올라옵니까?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 된 이후 특히 2023년 말부터 2024년까지 오로지 한 일은 계엄 모의, 해외 순방, 골프장에서 계엄 모의, 관저에서의 만찬 계엄 모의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2023년 12월 윤석열, 김용현, 신원식, 조태용, 이 자리에 계신 김명수 의장님, 여인형에게 비상대권 언급했다. 2024년 3월부터 4월까지 다시 삼청동 안가에서 신원식, 조태용, 여인형, 김용현에게 비상대권을 언급했으며 이때 이미 일본 신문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외교 참모들에게 술자리에서 자주 계엄 언급을 했죠. 그렇게 해서 5월, 6월, 7월, 8월 계속됩니다. 그 다음 화면 보십시오. 9월, 10월, 11월, 12월 윤석열은 국회를 해산하고 짓밟고 비상입법 대책기구를 설치해서 국회의원들을 비원 벙커로 보내고 필요시 U3 벙커로 가두고 선관위에 조작된 진술서를 받아서 더 이상 대한민국을 선거 없는 나라로 만들고 대법관 그리고 현직 판사까지 구속 체포해서 사법부를 마비시켰어. 입법, 사법, 선관위 전체를 뒤집어엎고 영구 집권을 꾀했습니다. 자, 다음 화면 한번 봐주십시오. 계엄 모의를 위해서 2024년 2월 23일 이진우 소방사령관, 곽종근 특전사령관 방첩사 방문하셨죠? 24년 3월 20일 이상민 장관 방첩사 방문했습니다. 더욱이 3월 22일 그러니까 여인형 방첩사령관, 신원식, 김용현 등과 만찬한 직전에 윤석열은 31년 만에 처음으로 방첩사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도 안 된 시기에 국군 방첩사령부령을 개정해서 사이버 및 대테러 활동을 지원토록 업무 범위를 확장시킵니다. 6월 10일 문상호 정보사령관 또 방첩사 방문합니다. 방첩사령부가 쿠데타와 반란의 본거지 아지트가 된 것이죠. 박안수 육군참모총장 6월 13일 방문하셨죠. 강호필 합참차장 7월 12일 방문하셨죠. 그리고 김용현이 국방부 장관으로 됩니다. 존경하는 국방차관님, 직무대행님, 그리고 합참의장님께 여쭙니다. 저희가 계엄령 경고를 했고 계엄하지 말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차관님과 합참의장께서는 계엄 가능성에 대해서 예하 사령관들에게 특히 지작사령관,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 번이라도 경고하신 적 있습니까? 경고하신 적 있으십니까?
계엄 그 자체에 대해서 가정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고하신 적도 없고 체크도 안 하셨죠?
예, 예.
정경환 합참의장님 마찬가지시죠?
예, 저희들 합참에서도 그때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귀담아 들을 필요는 있었지만 못 들었습니다. 그리고 참모들하고 이게 가능한 거냐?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귀담아 들을 필요 있는데 못 들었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참모들이라고 할 때 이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점검도 안 하셨죠?
예.
그런데 제가 굉장히 양가적인 감정을 갖고 있어요. 합참의장님께. 그 어려운 시기에 계엄에 전폭적으로 동참하지 않고 그래도 국방 의무를 지키기 위해서 차관과 함께 노력해 주시고 아직도 저는 지작사령관 강호필 대장에게 존경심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엄중한 시기에 세 분이 대한민국 안보를 지키셔야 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경환 합참의장님, 본래 계엄사령부 국방부 건물 5층에 설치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통실로 밀고 내려왔어요. 합참의장, 그때 결심실의 의자의 주인공은 합참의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통실, 결심지원실의 주인은 합참의장이죠. 어느 순간이라도 적이 공격하면 바로 격퇴시켜서 대한민국을 지키셔야 할 합참의장의 자리, 그날 장관과 쿠데타 세력에게 빼앗기셨죠. 그러면서 10시 40분에 전군 경계태세를 내려야 하는 그런 비극적인 결정을 하셨죠. 그러셨죠? 장관에게 지휘통제실, 결심지원실에 의장 자리 뺏기셨죠? 대답 왜 안 하십니까?
말씀을 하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 듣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질문 끝나고 다시 답변해 주십시오. 곽종근 사령관, 예. 예. 아까 존경하는 합참의장이 뭐 북풍 이용하지 않는다 그런 말씀하셨는데 북한의 서울에 북한 테러 부대가 침투할 가능성이 있고 매우 심각하다. 국방장관이 직접 지시한다. 이런 말씀을 예하부대에 하신 적 있죠. 그리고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11월부터 북한 오물풍선이 심각하다. 통신 대기하라. 계속해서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북한에서 오물풍선 내려온 건 11월 18일, 28일 두 번뿐이었습니다. 이진우 사령관, 11월 9일 국방장관 등 윤석열과 함께 2층 공간에서 국방장관 공간에서 남침이 우려된다 라고 해서 다 쿠데타 계획한 거예요. 그런데 어제 있은 국회 정보위에서 조태용 국정원장은 일체 대남 도발 흔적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존경하는 합참의장님, 이번 쿠데타의 핵심 세력이었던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이 모두 북한의 위협과 도발 가능성을 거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공소장이 다 나와 있어요. 합참의장은 그때 대남 도발 기미 없다고 보셨잖아요. 차관, 직무장관, 직무대행도 없다고 보셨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문제 제기하는 것입니다. 합참의장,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무슨 괴담입니까? 이렇게 해서 부대를 동원해서 내란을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선관위까지 사법부까지 입법부까지 다 짓밟고 영구 집권하려고 하는데 우리 군이 이용당했어요. 그것에 대해서 정의로운 분노감도 없습니까? 합참의장이? 훈련권자로서 우리 군이 이렇게 악용돼도 되는 겁니까? 한 말씀 해보십시오.
예,
진심으로 안타깝고 이 자리에 군복 입은 장군님들이 계시면 안 되는 여기 국회 국방위원회 자리지 않습니까? 국방위원회도 몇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장께서 이 자리에 앉아서 이 공소장에 버젓이 북한을 위협을 이용해서 오물풍선 11월 달에 18, 28 딱 두 번 하는데 그런까지 다 이용해서 비상계엄을 준비하고 있는데 의장은 하나도 몰랐다고 그래요. 그래놓고 그것을 지적하는 야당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안 하고 뒤에 계신 장군님들께 의장으로서 단 한 번 미안한 생각 가지셨어요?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시고요.
비상을 일으키는 의장 신상발언 하세요.
네. 예, 합참의장님 발언하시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군을 대표해서 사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죄드립니다. 제가 군서열 1위로서 비상계엄을 사전에 알고 그런 것을 알고 제가 차단했다면은 제가 어떤 지금 지났지만은 그는 차단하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못한 것에 대해서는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발표하신 존경하는 박선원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을 때 저희들도 참모들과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냐? 불가능합니다. 합참에서 동조하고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운영이 안 됩니다. 사실은 뭐 그렇게 해서 변명을 하는 것이 뭐 좀 창피스럽지만 그런 사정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하실 때 12월 22일 파워포인트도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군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파워포인트 제일 앞장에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12월 22일이라고 제 이름이 있길래 확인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50만 군을 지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12월에 제가 알기로는 12월 22일경에 연합사령관과 해서 연말 지휘관들 격려 만찬이 공식적으로 있을 때 제가 참가했습니다. 12월에 어떤 행사도 참가한 적이 없다는 걸 언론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제일 앞장에 펴주시기 바랍니다. 12월에 저게 뭐 제 이름이 있길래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나중 시간이 되시면은 의원님께서 설명해 주시면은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22일 날 연합사령관을 포함해서 유엔사 부사령관 공식 부부 동참 만찬에 참가한 기억밖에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통실의 운영은 기본적으로 작전 상황이 되거나 했을 때는 장관이 내려와서 같이 앉아서 지휘하도록 되어 있고 결심 지원실은 특별한 회의가 있을 때 사용한다. 뭐 구체적인 얘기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보안이 유지되는 상황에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누구든지 필요에 따라서 운영 요구하면은 사용할 수 있는 장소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장관, 계엄사령관, 합참의장이 한 곳에 앉아서 계엄과 내란을 지도한 꼴이 됐다 이 말입니다.
자, 박선원 의원님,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불법 지시를 거부하겠다는 움직임이 경호처 내부에서 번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지휘부에 반발한 간부 한 명은 불법적인 지시를 받는 상황을 피할 수 있도록 직원들이 30일씩 휴가를 내게 하겠다고 공개 발언한 사실도 확인됐는데요. 그러자 지휘부는 충돌이 생기면 경호처 변호인단이 대응해 문제가 없을 거라 강조했다는데, 하지만 경호처 담당 부서조차 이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확인해줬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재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늦은 시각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를 빠져나오는 몇몇 경호관들이 보입니다. 대형 버스가 관저 밖으로 이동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재집행이 장기화되면서 교대 근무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대통령 경호처 일부 직원들은 복귀하지 않고 휴가를 내는 방법으로 관저 경호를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휴가를 통한 업무 거부를 놓고 경호처 지휘부 내 갈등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경호본부 소속 3부장은 지난 12일 김성훈 차장이 주재한 간부회의에서 우리 직원들 전부 30일씩 휴가 내게 할 것이라고 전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차장과 이광우 경호본부장의 사퇴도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경호처장 직무대행을 맡은 김 차장은 곧장 3부장을 대기발령 조치했습니다. 경호처는 다만 해당 부장이 국가수사본부 관계자를 만나 시설물 위치 등 내부 정보를 전달한 사실이 확인돼 인사조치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김성훈 차장은 더 나아가 내부회의에서 단순히 분위기를 흘린 게 아니라 군사기밀을 누설한 것이라며 맹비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늘 가짜뉴스 얘기를 하다 보니까 12월 3일 내란의 밤 상황이 떠올랐습니다. 믿을 수 없는 비상계엄 선포 영상을 보고 거의 7, 80%는 체포당해서 어딘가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면서도 1분 1초라도 더 빨리 국회에 도달하기 위해서 전속력으로 아내가 모는 차를 타고 국회로 달려왔던 그 밤이 생각이 납니다. 다행히 국민들의 도움으로 쿠데타는 실패했고 <clears throat> 또 다른 광주 5.18은 생겨나지 않았습니다만 언제 다시 이런 일이 또 벌어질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제가 그날 체포 어쩌면 극단적 상황 각오하면서도 그렇게 과감하게 달려왔던 이유는 제가 어린 시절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억울하게 쓰러져 갔던 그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 대한 죄책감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그 가해 행위에 직접 참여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러나 2차 가해에 수년간 가담했습니다. 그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사망한 그 억울한 사람들을 제 입으로 폭도라고 죽어 마땅하다고 비난하고 다녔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속았으니까요. 가짜뉴스에 속았으니까. 광주 5.18 민주화 운동 희생자들은 당시 폭도로, 북한군과 연계한 폭도로 몰려있지 않습니까? 무고한 경찰을 살해하고 군인을 살해하고 경찰서를 습격해서 총기를 탈취하고 무법천지를 만든 폭도들로 알려졌지 않습니까? 저는 그 뉴스를, 사람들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서 그 사실을, 진실을 알게 되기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억울한 사람들 제 입으로 비난하면서 욕하면서 2차 가해를 했습니다. 그게 그 진실을 깨달으면서 제 인생 항로를 바꿨습니다만 이 가짜뉴스라고 하는 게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치는지를 광주 5.18 민주화운동이 수년간 은폐되고 그 피해자들이 그 속에서 엄청난 고통을 겪었던 그 경험에서 알 수 있습니다. 민주공화국은 주권자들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판단을 할 때 제대로 섭니다. 엉터리 가짜 정보로 왜곡되면 주권자들의 판단이 흐려지고 결국 민주공화국은 무너집니다. 민주주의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고 그래서 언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틈새를 이용해서 온갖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사실을 왜곡하고 진실을 가리고 부패하고 부정한 악인들이 마치 선인들처럼 세상 사람들 앞에 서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이 가짜뉴스는 반드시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책임을 안 지고 뻔뻔스럽게 가짜뉴스를 유포하면서 그 속에서 이익을 얻으면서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니까 마치 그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것처럼 반격을 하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이 가짜뉴스 성역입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이재명의 그 돌아가신 수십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무슨 공산당 활동을 하면서 수없이 무슨 몇 명을 죽였느니 무슨 담배 대금을 떼먹고 도망을 갔느니 이 땡땡이 무슨 어릴 때 성폭행을 해가지고 감옥을 갔다 왔다느니 이런 걸 아직도 카톡방에 뻔뻔스럽게 뿌리지 않습니까? 그걸 방치합니까? 그 가짜뉴스에 속아서 잘못된 판단을 하는 사람들도 피해자 아닙니까? 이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반드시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이 가짜뉴스에 기생하고 가짜뉴스에 기대서 이 나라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민주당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묻고 반드시 이 사회에서 퇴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너무 나쁩니다. 지금 내란 사태 이후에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가 5.3% 떨어졌는데 이게 러시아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 다음으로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계속 오른쪽으로 상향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위험한 상황입니다. 경제는 안정성 속에 성장합니다. 상황이 나쁘더라도 미래가 예측 가능하고 사회가 안정되어 있으면 성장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현재 상태가 좋아도 미래가 불안정하면 예측 가능성이 떨어지면 경제는 나빠집니다. 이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대한민국을 불안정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사회가 안정되는 가장 중요한 토대는 법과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대행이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대한민국 공동체를 지키는 안보, 두 번째가 바로 우리 공동체 안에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 질서의 핵심이 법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 부총리가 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왜 상설특검 검사 지명 의뢰를 하지 않는 것입니까? 즉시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직무유기 아닙니까? 경찰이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집행하는데 총기를 들고 불법적으로 저항하는 이 명백한 범죄 행위를 왜 방치합니까? 경호처가 대통령 권한대행의 지휘받는 조직 아닙니까? 공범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입으로는 경제, 경제, 안정, 안정 노래를 부르면서 이 대한민국을 가장 불안정하게 만드는 지금 현재 제일 주범이 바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입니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정말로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이나 안정적인 삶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본인이 해야 될 일을 하십시오. 쓸데없이 국회에 여야가 합의를 하라는 둥 그런 월권적, 위헌적 행위 그만하시고 말입니다.
공직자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일이 사람들의 삶을 편안하게 더 낫게 만드는 것입니다. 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지켜야 될 법질서를 파괴하고 해야 될 일을 방치하고 정치에 개입해서 무슨 아무거나 거부권 행사나 하고 헌법재판관은 골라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일부는 하고 일부는 안 하고 이게 뭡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윤석열 탄핵이 끝까지 완결되고 윤석열과 김건희가 쓴 혈세도 전액 강제 회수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민심이 표현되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정치강타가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